어디로 가야 될지, 이 국가가 어디로 가야 될지 여러분 작은 머리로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는 순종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내가 막 계획을 짜고 플랜을 짜고 그것이 아니라 우리 광장 예배는 주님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 찬양에 주님 발자취 따라 따라간다니까요. 우리는 주님 발자취 따라서 자기 멋대로 돌아다니지 말고, 자기가 막 가면서 주님 일로 와보세요 이러지 말고 주님 발자취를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간다는 거예요. 장막 칠 곳을 오늘 제일 먼저 나눈 성경에 보면, 신명기에 보면 장막 칠 곳을 누가 찾아요? 주님이 찾으신 거예요. 우리가 가야 할 곳을 주님이 먼저 찾으신 거예요. To show you the way you should go. 너희들이 가야 할 곳을 내가 그 길을 보여준 거예요. 내가 인도한다는 거예요. 이게 참 신앙의 원리거든요. 우리는 순종하는 거예요. 자꾸 자기가 한때나 자기 인간적인 판단과 생각으로 가면서 주님 보고 따라오라 그러고 주님이 자기 비서예요. 그는 우리는 주님, 그거 완전히 다른 거거든요. 주님 인도하시는 대로 가면 그게 생명의 길이고 승리의 길이고, 그것이 우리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 85세에도 감당할 수 있었던 그겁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순종하면 됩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불안하지 마세요. 초조하지 마세요. 그냥 주님 믿음에 눈만 뜨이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건들면 누가 가만히 안 있어요? 하나님이 가만히 안 있습니다. 우리 못 건든다는 거예요. 나의 안에 거하라 찬양, 나의 안에 거하라 USB 찬양하면서 믿음으로 이 찬양해 보세요. 주님이 하신 말이에요. 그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놀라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